미가 서른세 번째 묵상입니다. 구약성경 미가서 칠 장 십팔 절로 이십 절 말씀까지 봉독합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이까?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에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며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주께서 옛적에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시리이다. 자, 미가의 비전은 무엇입니까? 미가 선지자는 하나님의 영감을 통해 어떤 미래를 내다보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떤 내일을 열어주실 거로 확신했는지 살펴보십시오. 혹시 이겁니까? 세계 선교, 민족 복음화, 성시화입니까? 거대한 예배당들이 건축되고 전국 각지에 무수한 십자가가 세워지는 것일까요? 기독교인 대통령이 서고 장로와 권사와 집사 출신 국회의원들이 의회를 장악하는 것이 비전인가요? 교회 학교에서 자란 아이들이 모두 이 나라의 리더가 되는 것입니까? 기독교가 대한민국의 국교로 정해져서 다른 종교는 발도 못 붙이게 하고 모두가 예배에 참석하도록 법으로 강제하는 것입니까? 기독교인들이 이 나라와 전 세계의 정치, 경제, 문화, 과학기술, 외교, 안보 등의 모든 분야를 장악하여 막강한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비전입니까? 이런 것들이 작금의 한국교회에서 비전이랍시고 감격에 젖어 부르짖었던 기도 제목들이자 소원들입니다. 그런데 그동안 비전이라는 이 명목을 앞장세워서 기도하고 갈망했던 것들이 도대체 세상 사람들의 소원과 다른 점이 무엇입니까? 종교적인 용어로 도배만 했을 뿐이지 전혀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결국은 자아 성취와 성공적인 삶을 비전이나 기도 제목으로 포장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높은 지위와 많은 돈과 권력을 차지하여 내가 바라는 방향으로 어떤 영향을 끼치고 싶다는 마음인데, 그것은 자아숭배와 성공지상주의를 기도와 예배와 헌신과 비전 등의 기독교적 용어로 채색해서 거룩한 목표인 것처럼 호도하는 일종의 사기 행각입니다. 미가 선지자를 비롯한 성경의 예언자들과 신약의 사도들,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은 자신의 욕구를 비전이나 하나님의 계획, 뜻 등으로 바꿔치기 한 적이 없어요. 미가는 이스라엘이 앗수르와 바벨론을 물리쳐서 근동 지역에 패권을 쥘 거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시절에 예언한답시고 대책 없이 승리와 평안과 부유함을 약속한 자들이 바로 누굽니까? 거짓 선지자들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않고 현실을 직시하지도 않은 채 대책 없는 긍정만 남발하던 자들이 이 나라를 좀먹는 일등 공신이었습니다. 미가의 비전과 소망, 그리고 그가 유일하게 의지할 바는 오직 하나님의 성품과 그 약속이었죠. 진노를 영원히 품지 않으시고 남은 자들의 허물을 용서하시며 자비를 베푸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다시금 택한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인간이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죄악의 문제를 당신이 친히 밟으시고 던져버리실 하나님, 그들의 조상에게 약속하신 대로 결국에는 당신의 백성에게 성실과 인애를 더하실 하나님, 약속을 함부로 파기하거나 변개하지 않으실 신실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내일을 기대하며 미래를 꿈꾸게 하는 유일한 원동력이었습니다. 그분의 존재 자체가 비전의 실체요, 이유가 됩니다. 어제와 오늘 이룬 것을 의지하여 내일의 삶을 보장받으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생리 아닙니까? 또는 요행을 기대하면서 그저 내일이 잘 되기만을 바랄 뿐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과 그 성품을 의지하여 내일을 꿈꾸는 것이 참된 기독교인의 비전입니다. 그리고 막연한 기대나 요행이 아닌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에 대한 확신이 진짜 비전이죠. 당신이 꿈꾸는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비전은 어디에 있습니까?